대전 스마트시티 챌린지 미세먼지 조밀측정망 서비스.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 미세먼지로 인해 외출하기 전 미세먼지 수치를 확인하는 것은 일상이 되었습니다. 이에 대전시는 미세먼지 조밀측정망 서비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 조밀측정망 서비스는 500m 간격으로 미세먼지 센서를 설치하여 실시간 미세먼지 농도를 조밀하게 측정하는 서비스입니다. 시민들이 자주 지나다니는 도심에 미세먼지 센서를 설치하기 때문에 현재 내가 있는 장소의 미세먼지 수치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최초의 한국형 IoT 자가망을 적용하고 있어 보다 안정적인 미세먼지 정보 수집이 가능합니다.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스마트시티 챌린지. 대전시와 기업이 함께합니다.